자, 그 다음에 보시죠. 팔 회 육 번. 팔 회 육 번. 오히려 오 번보다 육 번이 더 어려워 보이는데?
진짜.
음? 진짜로요?
네, 진짜 오 번보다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죠.
아니에요. 제가
맞아요, 그것도. Whether로 시작이 됩니다. 맨 처음에 whether인데 주어이거나 부사절이거나. 얘는 뭡니까? 여기까지 걸리는 얘는 부사절 whether이 되겠죠. 뭐뭐인지 아닌지. 그 종의 distribution
분포.
분포는 여겨집니다. 생각됩니다. 뭐로? Geographical 지리적, habitat 그리고 서식지 또는 micro habitat scale. Micro habitat 밑에 나오니 이거는? 안 나오네.
네, 아니요.
마이크로가 붙으면 이제 작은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사전적 의미로는 미소서식지라고 나와요. 미소. 너네 언니? 어. 미소 서식지. 즉 작은 구역의 서식지를 얘기합니다. 스케일, 스케일은 뜻이 많죠. 무슨 뜻 있어요? 스케일은 규모, 등급, 저울, 크기, 뭐 아무튼 크기 정도가 어울리겠네요. 그렇죠? 지리적인 그리고 서식지, 미소 서식지 규모로 여겨진대요. 종의 분포는. 음. 근데 그것은 즉 종의 분포가 되겠죠. 이때 있음. 그 종의 분포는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어떤 지역들로? 관계부사 where이네요. 종이 그 종이 cannot maintain a population 개체를 유지할 수가 없는 그 지역, 그 지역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physical condition of lack of other factors such as food resources까지 이만큼이 다 주어네요. 그러면 음. 됐죠. 물리적 조건 또는 다른 요소들의 부족, 식량 자원과 같은 이런 것들이 생존을 허용해 주지 않기 때문에 됐습니까? 종의 분포는 이런 다양한 규모로 이루어져 있다고 여겨지는데 그런 종의 분포는 제한적인 환경들 때문에가 되겠죠. 쉽게 얘기하면 제한적이고 그 종에게 맞지 않는 환경들 때문에 개체수 유지하는 게 어려운 그런 지역에 둘러싸여져 있다. 즉 그럼 앞에 나왔던 geographical habitat or micro habitat scale은 다 이 종의 분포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됐습니까? 음. 그렇게 내용 정리하시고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A부터 읽습니다. 예를 들어 문제는 locomotion 이동. of가 두 개 걸리겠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뭐의 문제? 이동의 문제나 obtaining oxygen and food, 산소나 식량의 어, 획득 이런 것들의 문제는 are quite different in water and air. 물과 공기 중에서 꽤 다릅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서식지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water and water에서 꽤 다르다. 즉, 지역마다 다르다. 그렇죠. 근데 이게 바로 예시라고 나와요. 그럼 제시 문장과 이어지기는 어렵죠. B로 갑니다. Their eventual death. 그들의 우선 their도 뭔지 확인하시고 eventual death. Eventual death. Eventual 궁극적인 그것들의 궁극적 사망, 죽음은 will be due to, be due to죠. 뭐뭐 때문이다인데 중간에 이렇게 삽입된 전명구 빼고 다양한 비율로 다양한 비율로 뭐 때문이다? Drowning, 익사, starvation, 기아, 굶주림, exhaustion, 탈진, 그리고 lack of fresh water to drink, 마실 fresh water, 민물의 부족. 음. 이런 것들 때문에 다 다르다. 됐어요? 그러면은 각각의 동물들이 겪을 수 있는 사망의 원인은 다양한 원인들 때문이다. 이러면 B는 A 다음에 오는 게 내용상 유리하겠죠. 우선 그건 우리 생각인 거고. 그럼 이제 마찬가지 B도 다양한 원인들 때문에 사망에 이른다라고 얘기했으니 B도 맨 처음에 오기는 조금 내용상 거리감이 있어 보입니다. C로 가면서 이 지역은, 여기서 말하는 이 지역은 제시 문장에서의 어, 동물들 불합리한 그리고 적절하지 못한 그 지역에 대한 얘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지역은 be viewed as 여겨진다 barriers 장벽으로. 어떤 장벽? Be crossed 넘어서야만 하는 장벽. 종들에 의해서. 뭐 하면 만약 그것이 to disperse, disperse
분산시키다.
어, 퍼져나가다 분산시키다. 다른 호의적이지만 얘는 그럼 이렇게 묶어서 수식인 거죠. 이렇게 호의적이지만 또는 as yet 아직이란 뜻이야. as yet 아직 uncolonized. colonize가 뭐야? Colonize 군집을 이루다. Colonize. Colony가 군집이란 뜻이고 그러니까 uncolonized니까 군집을 아직 이루지 못한 지역으로 퍼져 나가려고 한다면이 되겠죠. 됐니? 그럼 지금 살고 있는 그 지역, 그 다른 지역으로 퍼져 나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려면 그 장벽들을 넘어서 가야 됩니다가 되겠죠. 근데 그 장벽이 즉 바로 뭐야? 현재 살고 있는 불합리한 지역, 조건이 좋지 않은 그 지역을 얘기합니다. 됐어요? 그럼 이제 제일 먼저 올 건 C가 확실해 보이네요. 그래서 어떤 기후적이거나 topographic 지형의 요소 또는 요소들의 조합 이런 것들은 may provide a barrier 장벽을 제공할 것인데 그 유기체의 분포에 대해서 장벽을 제공합니다. 됐어요? 그럼 그 다음 올 건 뭐가 될까요?
이제 그 장벽을 넘지 못하면.
그렇죠. 그럼 그 장벽에 대한 설명이 바로 A에서 나오죠. 그래서 이동이라든지 산소나 식량의 획득에 관련된 문제는 즉 이게 바로 장벽이 되겠죠. C에서 얘기했던. 그럼 그 장벽은 꽤 다를 건데 water and air에서 결과적으로 유기체는 육지에서의 삶을 적응을 했던 유기체는 cross ocean 바다를 건널 수가 없습니다. 뭐 하지 않으면 그 놈들이 즉 바다 즉 육지에서 생활했던 그 유기체들은 생명체들은 sustain flight 비행을 유지할 수 없다면 적절한 거리 동안에 대해서. 됐죠? 그러니까 바다를 건널 만큼의 비행을 할 수가 없다면 이거죠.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음, 그런 바다에 접근할 수가 없고 그럼 여기서 B에서 말하는 그러한 궁극적인 사망이란 것은 바로 이렇게 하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육 번 지문이 어려운 얘기는 C와 A, A와 B 이렇게 문단 사이에 내용이 조금 거리감이 있는 지문이에요. 그러니까는 유기적으로 정확하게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좀 내용이 파악하기가 어렵죠. 됐습니까? 그럼 이렇게 C, A, B가 됩니다. 그 다음에 칠 번으로 갑니다. 주어진 문장 보시면 it is even hard to 부정사는 가주어 진주어 문장처럼 보여지고 어, 독해하실 때 even도 한번 잘 눈여겨보실 필요는 있어요. 심지어 심지어 어렵다. 이 말인즉슨 무슨 뜻이야? 심지어 어렵다 그러면 음, 그러니까 내용이 추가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내용상에서도 어떻게 해요? 순접인 거죠. 역접이나 대조가 내용이 아니고. 심지어 어렵습니다. 어떤 동물을 확인, 발견하는 것은 at all, 전혀 이거죠. 그래서 보통 not과 함께 붙어서 at all이 함께 쓰여요. not at all, 전혀 뭐뭐 하지 않단데 여기서는 hard 준부정어랑 엮여서 같이 at all을 보시면 돼요. 거의 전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Fossil remains, remains, remain 뒤에 s가 붙어서 명사면 유물, 유적이죠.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할 때 수학에서 R이 remains고요. 아, remainder. Pre-Cambrian organisms니까 뭐야? 어, 선 캄브리아 시대의 유기체에 대한 화석 유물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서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심지어가 되겠죠. 됐어요? 자, 이제 화면을 올려서 볼게요. 내용 정리 됐습니까? 선캄브리아 시대의 유기체에 대한 화석, 남아있는 유물은 거의 심지어 발견할 수가 없다라고 되어져 있으니 앞에 뭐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선캄브리아 시대에 대한 어, 상황 설명이 먼저 이어질 필요는 있습니다. 아이고, 화면을 올리다 말았어. 뭐야?
비록 삶은 삶은 그치, 계란. 잘했어. 비록 삶이 has existed 존재해 왔습니다. For several billion years. Billion 얼마죠? Billion 십억입니까? 백만입니까? 그럼 million이죠. 후배님 어떻게 할 거야? 한마디 일침을 날려주세요. 선배님께. 응? 뼈 때리는 말 이런 거 있잖아요. 대학교가 장난이야? 이렇게 한마디 해줘 빨리. 응? 왜 웃어? 왜 웃어? 대학교가 어떤 의미예요? 대학교.
배우고 싶은 거를 전문화시키는.
응? 전문화 시킨다고요?
근데 대학생들은 좀 더 전문적이고 구체적이고.
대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고등학생들이 가장 열심히.
고등학생들의 절반도 공부 안 해요. 전 늘 얘기하지만 음, 중학생 애들 시험 기간 공부하는 것 같지만 공부하면 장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학생들은 공부 학습량 자체가 많지 않아요. 물론 이제 난이도가 높고 전공 과목들이 있긴 하지만 어, 대학생들은 일주일에 수업 몇 시간 듣게?
한 시간, 아니 열 시간.
일주일에 몇 시간? 우리가 보통 그걸 학점이라고 표현하죠. 그렇죠? 일 학점이 한 시간이에요. 그리고 일주일에 들을 수 있는 수업의 양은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Max 이십 시간입니다. 이십 학점. 근데 그것도 내가 이십 학점을 꽉꽉 채워서 수강 신청을 하는 경우에만. 그럼 이십 시간 full로 들어봤자 하루 몇 시간? 주 오 일 동안? 하루 네 시간. 하루 네 시간 수업이 다예요. 음. 그렇다고 학생들처럼 수행평가가 있어. 뭐 중간중간 중간기말 중간기말이 있긴 하지만 뭐 생기부를 쓸 거야, 뭘 할 거야. 어. 그러니까 대학생들의 학습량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음. 그리고 그것도 시간표를 잘 짜서 어, 만들면 일주일에 학교를 삼 일 나가는 친구도 있고 사 일 나가는 친구도 있어요. 어, 나머지 시간 뭐 하게?
알바요? 어, 아니요. 놀아요. 음, 놉니다. 음, 도서관에 가방 놓고 놀아요. 커피숍 가고 당구장 가고 피씨방 가고 어, 애들하고 어, 두쫀쿠 먹으러 가겠죠. <laughs> 어, 어? 놀아요. 시험 기간에만 열심히 공부합니다. 어, 그러니까는 대학생 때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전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생각인데 고등학교 때까지 정해져 있는 시간표와 정해져 있는 과목들만 공부를 계속 해오던 사실 거의 기계처럼 공부하잖아요. 육 년을. 그렇죠? 그랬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에게 대학교 가서 너 무슨 전공할래? 사실 물어보는 거 사실 저는 그 질문 자체가 조금 부당하다고 좀 봐요. 아니 맨날 국영수만 애들, 애들한테 전공 뭐 할 거냐고 뭐 어떻게 물어봐. 애들이가 뭘 한다고. 음. 그러니까 요즘 많이 생긴 게 뭐예요? 자유전공학부처럼 어, 그냥 큰 틀만 정하는 거죠. 음. 큰 틀만 정해서 세부 전공은 이 학년 올라갈 때 정하는 거. 그러니까 맛보기처럼 이제 기본적인 소양 기본 과목들을 많이 공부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학년 올라갈 때 이제 세부 전공들을 정하죠. 음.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음. 그런 경우는 되게 많아요. 경제학과 가면 주식을 잘합니까? <laughs> 아니에요. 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착각들이 있어요. 컴퓨터공학과 이런 데를 가면 컴퓨터 프로그램 금방 마스터하고 게임도 잘하고 컴퓨터 수리도 잘하고 뭐 이럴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는 법학과를 간다고 법을 잘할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음. 그런 경우도 많아요. 지금은 이제 사 학년인 것 같은데 벌써 고려대학교 사 학년인 남학생이 한 명 있어요. 음, 그 친구가 그랬어요. 입학하자마자 그 친구는 집이, 아, 참, 걔 집이 제천인가 어딘데? 제천인가 그럴 거야, 아마 걔. 윤식이, 정윤식, 윤식인데, 정윤식인데. 어, 맨날 자취하고 여기서 맨날 자취했던 남학생인데. 걔가 이제 한양대랑 고려대를 붙었어요. 둘 다 과는 같아요. 국어국문학과예요. 국어를 엄청 좋아했거든. 자기, 자기는 국어가 좋아서 국문학과를 간다고 그랬어요. 근데 한양대는 장학생을 붙고 어머니 전화가 왔죠. 원장님, 윤식이를 한, 잘 이렇게 설득을 하셔서 한양대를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득을 해달래요. 또 장학생이기도 하니까 윤식이를 불렀어요. 윤식아 일로 와 하면서. 그럼 제가 뭐라고 그랬게요? 무조건 고려대야? 무조건 고려대야? <laughs> 그랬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한 학기 끝나고 이제 놀러 왔어. 와서 이제 한 얘기가, 아, 선생님 순수학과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순수학과, 국어국문학, 영어 영문학, 철학 이런 순수학문과 있죠. 화학과 이런 거, 물리학과, 순수학문과들이 있어요. 어, 다른 학문들과 많이 공통적이지 않은 진짜 말 그대로 본질을 공부하는 과들. 음, 국어가 좋아서 갔지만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국어 공부가 아닌 거예요. 어. 선생님이 혹시 후배들이 순수학과 간다 그러면 제발 좀 말려주세요 그랬어요. 음. 그 아이는 결국에 재빨리 군대를 갔다 와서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지금은 로스쿨을 준비합니다. 음. 그럼 그렇게 또 바뀌어요. 본인이 신중하게 선택을 했다고 하지만 또 막상 가서 부딪혀 보면 어, 생각과 다른 전개들이 있을 거고 거기에 맞춰서 또 진로를 계속 수정, 수정, 수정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 말이 그래요. 대학교가 전부가 아니다라는 말은 대학교를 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대학교 가서도 얼마든지 그 이후로 다양한 기회나 선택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 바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들 때문에 그런 거지, 어, 대학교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라고 하는 것들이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무튼 다양한 변화들이 많을 겁니다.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되 어, 내가 이과를 가면 이 전공을 선택을 하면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공부를 하는 건지, 그리고 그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그 다음 진로의 플랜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고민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음, 단순히 그냥 뭐 부모님 의견, 선생님 의견 따라서 그냥 무슨 과를 가면 취업이 잘 되고 뭐 장래의 전망이 밝아요. 근데 그 장래의 전망이 밝은 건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음. 계속 바뀌잖아요. 그렇죠? 계속 바뀌어요. 음. 선호가 되어지는 직업군이 계속 바뀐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선택한 직업이 십 년 뒤에 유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리막길일 수도 있고 인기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때는 제일 인기 있던 과가, 물론 저희는 이제 아이엠에프 시대이기 때문에 어, 제일 인기 있었던 게 사관학교나 교육학과, 사범대, 교대, 안 잘리는 공무원 계열이 되게 유명했고, 음, 입결도 되게 높았고, 또 그 당시 유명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생명공학과가 갑자기 확 떴어요. 생명공학과. 누구? 황우석 박사님 때문에. 복제양 돌리. 앞으로 인간의 미래는 생명공학에 달려있다. 이래서. 근데 지금은 인기가 없어요. 생명공학과라는 과 자체도 지금은 많이 통폐합이 돼서 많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어. 그게 불과 이십오 년 전이에요. 이십오 년 전. 제가 만약에 그 선택을 했다면 지금은 다른 직장이 있겠죠. 그거 관련되거나 아니면 진로를 바꿨겠지만 또, 어, 그러니까는 모릅니다. 어떻게 변할지. 그러니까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될지.
음. 생명이 수십억 년간 존재해 왔습니다만 동물은 동물은 advanced enough to make use of good vision have. 이 문장은 동사가 누구겠습니까? 그러면 advanced가 동사입니까? 뒤에 have는 뭡니까? Have예요. 음. enough to 뭐 할 만큼 make use of 활용하다, 이용하다. Good vision 좋은 시력, 시야를 활용할 만큼 충분히 발전해온 동물들은 be around 하면 있다란 뜻이에요. 있다, 존재하다. 그래서 have been around 단지 있어 왔습니다. For little more than half a billion years. 몇 년? Billion. 십억 년의 반 정도밖에가 되겠죠. 한 오억 년 정도만 존재해 왔습니다. 만약 우리가 trace eyes back, trace 추적하다, eyes를 눈을 다시 뭘 통해서? 화석 기록을 통해서. 그러면 가장 오래된 ones, 즉 화석은 date back to 거슬러 올라가다. 잘 필기하시고 초기 Cambrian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즉 동격 약 오백삼십 million years ago 됐니? 오억 삼천만 년 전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대요. 동물들 from the early Cambrian, 그 초기 캠브리아 시대의 동물들은 were not of the same species. 자, be of가 가끔 나오거든요. be of가 가끔 나와요. 요거는 be of 하면 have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가지다. 초기 Cambrian 시대의 동물들은 were not of the same species, 같은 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 존재하는. 하지만 그들 대부분은 can be placed into the modern phyla. 밑에 나오죠. 종족이라고 하는 전문 용어입니다. 이때 place는 무슨 뜻? 두다가 아니고 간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들 대부분은 간주되어질 수 있습니다. 현대 종족에. 그리고 대다수는 were fully 완전히 be equipped with 뭐뭐 할 준비가 되다. 무엇 무엇의 준비가 되다. As far as 뭐뭐 하는 한.
그 화석으로부터 얘기가 되어질 수 있는 한, 즉 증명될 수 있는 한 눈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거죠. 됐어요? 그럼 여기까지 무슨 얘기? 내용 정리하시면
캄브리아 아 캄브리아
음? 음? 캄브리아 시대에 있는 생명체들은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고, 음. 근데 그런 동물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경우는 별로 없다고 했죠. 됐니? 음. 근데 아직까지는 또 화석에 대한 자료도 있는 것 같죠. 내용상 보시면. 오직 이십 million, 즉 얼마입니까? 이천만 년 전 더 일찍. 음. Toward the end of 나왔네요. 이제 선캄브리아 시대 end, 끝으로 가는 끝부분에서 생명의 형태는 seem to have been. 자, seem to have been 요것도 오랜만이네. To have been 무슨 뜻? 완료 부정사. 완료 부정사 언제 쓴다고 그랬어? 본동사의 시제보다 앞설 경우. 자, 선캄브리아 시대의 끝 무렵인 약 이천만 년 전쯤에 돼서야 생명의 형태가 훨씬 더 단순해졌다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 없이, 어떤 큰 모바일 이동 가능한 동물들이 없이. 어떤 동물이냐면 다시 could benefit from good vision, 좋은 시력으로부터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이동 가능한 동물 없이 훨씬 더 단순해진 생명의 형태가 있었다. 언제 와서? 선캄브리아 시대에 와서. 어디까지? 그럼 삼 번 문장까지는 뭐였습니까? 그냥 캄브리안 시대에서의 시력이 좋지 않은 동물이 존재하, 있었지만 존재하지 않고 남아있지 않다라는 걸 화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고 얘기했고, 근데 언제 와서야? 선캄브리아 시대의 말쯤에 와서야 그러한 좋은 시력으로부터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동 가능한 동물이 없다는 것. 즉 그래서 훨씬 더 단순한 생명체가 있었다는 것이 다 나온 거죠. 됐죠? 그 다음에 하지만 역접이고 something remarkable, 놀라운 무언가가 seem to have been 발생한 것 같습니다 하고서 이때는 뭐예요? 내용의 전환으로 다른 생명체의 등장이 나왔죠. 됐습니까? 그럼 따라서 사 번에 선캄브리아 시대의 어, 유기체 유물 유적 remains 화석 유물은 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는 사 번에 들어가는 게 내용상 어울리겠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요 지문은 내용상 푸셔야 되는 거고 어, 어떤 대명사라든지 접속사에 의한 힌트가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사 번 문장에서 역접을 통해서 새로운 소재의 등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입니다. 됐습니까?
인터페이스가
뭐야?
인터페이스
그게 어디 있습니까?
그 사 번.
사 번 뒤에 인터페이스 접점. 접점. Between A and B. 선캄브리아와 캄브리아 시대 사이에서의 접점, 만나는 구역, 즉 전환기가 되겠죠. 그곳에서 놀라운 어떤 생명체가 등장 나타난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선캄브리아 시대의 종료가 된 거죠. 내용도. 됐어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단어 시험 준비하실게요.